쉬는 시간이에요. 서준이와 민찬이는 심부름을 하기 위해 교무실에 왔어요. 교무실에 들어서자 선생님이 커다란 복사기로 복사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 종이 육 부 복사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 잠시만 기다리렴.
서류철에 종이를 차곡차곡 정리하고 계신 저분은 누구일까요?
선생님, 서류 전달 드리러 왔어요.
어, 민찬아, 서류 전해줘서 고마워.
한솔이는 책을 빌리기 위해 도서관에 왔어요. 책을 가득 담은 수레가 지나가요. 도서관에는 다양한 종류의 책이 정말 많아요.
이 많은 종류의 책을 어떻게 정리하는 걸까?
선생님이 기계를 책에 가져다 대면 소리가 나는 기계도 있네요. 이 기계는 무엇일까요? 교무실과 도서관에는 체험해보고 싶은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